신기한 독 읽어줄게요. 홍영우 글 그림. 이제 읽어줄게. 옛날 어느 마을에 농사꾼 하나가 살았어. 하루는 농사꾼이 밭을 일구느라 괭이질을 하고 있었지. 한참 일을 하는데 괭이 끝에 달가당? 하고 무엇이 닿는 소리가 나. 파보니 큰 독이 하나 나와. 사람도 넉넉히 들어갈 만큼 커. 그런데 일그러지고 볼품이 없는 헌독이야. 이까지 독! 하고 그냥 내버려 두려다 좀 아깝기도 해서 집으로 가지고 왔어.
독이 안에 있어?
그걸 마당 한 구석에 갖다 놓고 괭이를 넣어두었지.
개미?
괭이. 이튿날 농사꾼이 밭에 가려고 독에 넣었던 괭이를 꺼냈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방금 꺼냈는데 독 안에 똑같은 괭이 한 자루가 또 들어있어. 이상도 하지 하고 독 안에 괭이를 다시 꺼내봤더니 아니, 또 어? 똑같은 괭이가 한 자루 들어있지 뭐야?
응?
거참 신기한 독이로군. 농사꾼은 어떻게 되나 싶어서 엽전 한 입을 독 안에 넣었다가 꺼내봤어.
응? 독? 응?
독? 응, 독 안에.
여기 독이야?
이게 이게 어, 독. 그랬더니 독 안에 엽전 한 입이 또 들어있는 거야.
왜 들어있어?
그걸 꺼내고 보니 또 한 입이 있겠지? 이야, 이거 큰 보물을 얻었구나. 농사꾼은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무엇이든 넣었다가 꺼내면 똑같은 것이 자꾸자꾸 나오는 신기한 독이 있다는 소문은 온 동네에 쫙 퍼졌어. 소문을 듣고는 욕심이 왈칵 나서 견딜 수가 없거든. 어떻게 그 독을 빼앗아올까 온통 그 궁리뿐이야. 그러다가 영감은 무릎을 탁 쳤어.
왜 탔는데?
부자 영감은 불이 나게 농사꾼을 찾아가서 대뜸 물었어. 여보게, 자네 이 독 어디서 파냈나? 왜요? 우리 밭에서 파냈지요. 그러면 그렇지. 이 독은 내 것이 틀림없네.
네?
아니, 내 밭에서 파낸 독인데 어째서 영감님 독이란 말이오?
응.
그 밭이야 원래 내 밭이었잖아. 이 독은 우리 할아버지가 옛날에 묻어놓았던 거야. 나는 자네한테 밭만 팔았지 독은 팔지 않았거든.
어, 어, 누가, 엄마, 도, 누가 가져갔어?
말을 듣고 보니 그럴듯하기도 해. 농사꾼은 독을 부자 영감한테 돌려줄까 했지. 그러자 동네 사람들이 손사래 치면서 말리는 거야. 영감 억지소리 고지 들을 것 없어.
그리고 멍멍이도 있어?
원님한테 가서 재판을 받아보게나.
농사꾼은 부자 영감과 함께 고을 원님한테 가서 누가 진짜 임자인지 가려달라고 했어. 그런데 신기한 독 이야기를 들은 원님은 도대체 믿을 수가 없거든. 너희들 말이 정말인지 아닌지 어디 내 눈앞에서 한번 보여보거라.
응? 나는
농사꾼은 나졸이 갖고 있던 육모방망이 하나를 독 안에 넣었지. 그랬더니 꺼내도 꺼내도 똑같은 방망이가 자꾸자꾸 나오거든. 과연 신기한 독이로구나. 원님은 독이 자꾸 탐이 난단 말이야. 그러니 재판 생각은 뒷전이지.
어.
여봐라! 듣고 보니 둘이 하는 말이 다 그럴듯하구나. 그렇다고 독을 두 개로 나눌 수는 없는 노릇 아니냐. 이 독은 나라에 바치도록 해라. 그러면 싸우는 일도 없을 것이고 너희들은 만백성의 본보기로 칭찬받을 것이니라. 알겠느냐?
네.
<laughs> 농사꾼과 부자 영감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입만 벌리고 멍하니 원님을 바라보았어. 원님 말은 누구도 어길 수가 없으니 어떡해.
얘 거지.
아무 말도 못하고
엄마 얘 거지 얘.
독을 빼앗긴 채 털레털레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원님은 당장 독을 자기 집으로 날랐어. 이 보물단지 안에 무얼 넣는담? 이런저런 궁리를 하다 보니 절로 입이 헤벌쭉해졌지. 그런데 이 집엔 여든 살이 넘은 원님 아버지가 있었어. 그 아버지가 대청에 놓인 낯선 독을 보고는 혀를 차. 이까지 더러운 독을 누가 여기다가 놨어?
누가 났어?
그런데 문득 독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궁금해지거든.
아, 얘, 어, 파란색.
들여다보니 독이 어찌나 크던지 독 안이 잘 보이지 않는 거야.
엄마, 엄마 얘가 옮겼어?
어, 두, 두 개로.
원님 아버지는 까치발을 하고 고개를 독 안으로 쑥 밀었어. 에이, 꾹꾹꾹꾹! 원님 아버지는 그만 독 속으로 빠지고 말았지.
응? 두 개 되는.
그러니 집안이 난리가 났어. 원님이 달려와서 얼른 아버지를 독에서 꺼냈지. 아, 그런데 독 안에 또 아버지가 있질 않겠어? 머뭇거리고 있으니까 독 안에 소리를 쳐. 무엇 들어느냐, 나를 어서 꺼내지 않고.
엄마.
원님은 그 아버지도 꺼냈어. 꺼내고 보니 독 안에 똑같은 아버지가 또 있네.
응?
이 아버지도 꺼냈지. 그런데 독 안에 아버지가 또 있어.
왜?
꺼내놓고 보면 독 안에 똑같은 아버지가 또 있고 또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laughs>
이렇게 꺼내다 보니 대청에는 원님 아버지가 가득 찼어. 누가 진짜 아버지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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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응. 어. <laughs> 진짜 많아.
몇 명, 몇 명이야?
아, 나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아홉, 열, 열하나,
왜, 왜, 왜?
아니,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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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열둘, 열아홉, 스물, 스물,
아버지들이 다 같이 왜 그러느냐 하거든?
뭐 스물두 명.
어, 수연이도 이따가 해보자.
아,
어, 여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여기 수연이가 해봐. 빨리 해봐. 그러다가 아버지들끼리 말싸움이 붙었지. 내가 진짜 원님 아버지다. 아비다. 가짜들은 쑥 물러가거라. 네가 뭔데 내 행세를 하려드느냐. 나야말로 진짜다. 나중에는 아버지들이 서로 멱살을 잡고 치고받고 하면서 난리도 아니었어. 싸움은 차차 심해져서 밀치고 당기고 하는 통에 그만 독이 와장창 깨지고 말았어.
근데 이게 부셔졌으니까 한 명으로 됐네.
그다음 어떻게 됐지?
한 명이 됐을걸?
신기한 독은 깨져 그만 못 쓰게 되고 말았어. 대청의 아버지가 가득하니 이를 어째. 원님은 하도 기가 막혀 한숨만 훅훅 내쉬고 있더래.
이거 왜 깨졌어? 엄마, 이거 왜 깨졌어?
싸우다가 깨져버렸어. 근데 그, 어떻게 됐지? 그러면 이 깨진 독은 누구 거야?
그 아까 그 찾은 얘 거. 찾았으니까.
근데 부자 영감이 자기 땅에서 나온 거라고 자기 거라고 그랬잖아. 근데 원님, 아 그래?
걔가 나쁜 거야. 응.
그 원님은?
거짓말 친 거야, 거짓말.
원님도 욕심 부려서
응, 나쁜 거야. 걔만 착해. 처음.
그래? 그러면은 신기한 독은 그 원래 주인한테 가지도 못하고 깨져버렸네?
엄마, 엄마, 나 이거, 엄마. 이제 못 써.
그렇구나. 재밌었어?
응, 재밌어, 재밌어.